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임영웅님이 다녀가신 K리그는 아주 뜨거웠습니다. 상암에만 45,007명.
음,
어마어마합니다. 관중이 찾은 것을 비롯해 6라운드가 펼쳐진 6개의 경기장에 무려 82,949명의 관중이 오셨습니다.
음. 그 중에 한 명이 저였습니다.
장모님도.
<laughs> 쉬는 날 갔다 왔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의뢰 야구가 개막하면 관중이 줄었던 게 이 K리그의 안타까운 현실이었잖아요.
음,
올해는 다른 모습입니다. 이 임영웅 효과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게 반짝으로 그치지 않고 K리그 전체에 좀 좋은 영향력이 좀 끼쳤으면 하는 바람 담아서 K리그 구성원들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하지 않나, 저희 포함해서요.
네. 음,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대박 경기가 많았던 6라운드 볼만찬이 꼼꼼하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울산 수원전, 울산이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축구는 결국 흐름 싸움인데 홍명보 감독의 기자회견 발언을 빌려서 얘기하자면 울산의 연승 흐름은 이날 전반까지만 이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프리뷰 때도 울산의 선제골 시계가 빨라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두 경기와 마찬가지로 이날도 전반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32분이었습니다. 상대가 알면서도 막기 힘든 공격 패턴이죠. 오른쪽 측면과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를 오가는 공격. 선제골 장면도 하프 스페이스에서 공을 잡은 엄원상이 뒤따라오는 루빅손에게 알맞은 패스를 내주면서 선제골을 이끌어냈는데요. 지난 제주전과 비슷한 그런 패턴이었습니다. 2분 뒤에는 두 번째 골 장면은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김영권으로 시작해서 너무 많아서 다 언급하기도 어렵지만 빠르게 말씀드리면 이규성, 박용우, 정승현, 이청용, 루빅손, 다시 이규성, 마틴 아담, 다시 루빅손. 여기에 슈팅 한 개 흘러나와서 설영우의 크로스가 아직 안 끝났어. <laughs> 그리고 다시 루빅손에게 연결해서 루빅손 니어 포스트로 득점을 했습니다.
10번이네요. 잘 찼어요.
네, 유럽 빅클럽에서 많이 나오는 26번의 그 공격 어떤 그 전개가 이날 나왔고요. 루빅손은 왜 이렇게 쉽게 골을 넣는지 모르겠습니다. 슈팅 9개로 4골 넣으면서 지금 득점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77분당 한 골. 굉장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반면 수원은 그간 활용하지 않았던 정승원 라이트백 카드를 썼고 바사니 김보경 오랜만에 다시 공존시키는 변화를 줬지만 전반 슈팅은 단 한 개, 유효슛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초반 흐름에 비해 제가 처음에 흐름을 말씀드린 게 후반전 때문인데요. 여기서 홍명보 감독 멘트를 다시 가져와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후반에 같은 방식으로 임했지만 2대0으로 이기고 있다 보니 선수들의 포지션이 낮은 위치에 있었다. 한번 저희가 준비한 자료 보시죠. 선수들의 위치 변화를 보면 최종 수비수들과 전방 공격수들이 아래로 내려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 좀 들어보면 뮬리치 투입 뒤에 세컨볼 획득에 어려움이 있었다. 이 말대로 울산은 주도권을 내줬습니다. 전반 점유율이 54%였는데 후반엔 40%까지 떨어졌습니다. 후반전 슈팅 수도 울산이 4개, 수원이 13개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홍 감독은 조현우 선방이 아니었으면 질 수도 있었다.
실제 그랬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쿠르투아 같았어.
쿠르투아였습니다. 진짜 후반 12분 핸드볼 그 파울로 인해서 페널티를 내줬는데 바사니가 정말 골문 구석으로 강하게 잘 찼습니다. 그런데 이걸 조현우가 막았습니다.
아, 잘 찼어요, 근데.
네, 그 이후인 후반 진짜 잘 찼죠. 바사니한테 뭐라고 할 수 없어요. <laughs> 예. 근데 후반 34분 김경중에게 실점했지만 그 시간에 만약에 페널티로 먼저 선제골 내줬다면 더 위험할 뻔한 상황이었는데 조현우로 인해서 위기를 극복을 했습니다. 수원은 6경기 연속 무승. 예, 분명 강등권에 처져 있을 경기력까지는 아닌 것으로 보이거든요. 경기랑 한 골씩은 꼬박꼬박 넣고 있는데 문제는 한 골씩만 넣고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첫 골의 평균 득점 시간대가 후반 19분 너무 늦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계속 실점하고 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너무 단순하지만 공격과 수비가 문제고요. 그 2선과 3선에서 플레이는 괜찮은데 결국은 위에와 아래가 문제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원이 시즌 전부터 고민했던 부분이 결국 시즌 개막해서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결국은 무승이 길어질수록 이병근 감독의 입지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제주와의 홈 경기는 여러 의미로 단두대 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말씀드렸던 임영웅 님이 오셨던 <laughs> 서울 대구전, 서울의 3대0 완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유료 관중 집계 이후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다인 45,007명의 관중, 여기에 3대0 완승까지 서울로선 완벽한 하루였고요. 대구는 개막전 이후 처음으로 패하면서 무패 행진이 끊기는 잊고 싶은 하루였습니다. 라인업부터 보면 서울은 일류첸코, 임상협 빼고 박수일, 권완규를 투입했습니다. 오스마르까지 이제 수비수라고 칠 때 수비수만 선발에 6명. 그래서 수비적인 전술을 꺼내나 싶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최종 수비 라인을 높이고 오스마르가 미드필드로 전진 배치되고 윙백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 그러면서 주도하는 경기 양상을 펼쳤습니다.
그렇죠.
대구는 이근호, 황재원, 김진혁 대신 에드가, 장성원, 조진우 3명을 교체했고요. 전술은 그대로 3-4-3 전술이었습니다. 서울이 초반부터 몰아붙였고 11분 만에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이날 아까 얘기했던 임영웅 님이 황의조 응원차 시축에 나섰는데 황의조 입장에서는 정말 때마침 핸드볼 파울에 의해서 페널티가 주어졌고 황의조 특유의 엇박자 페널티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서울 입단 6라운드 만에 첫 골을 터뜨렸습니다. 여기서 기세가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대구가 뭘 하려고 해도 오스마르 선에서 다 일단 끊겼고 1차적으로 그걸 넘어서도 발빠른 박수일이 차단을 하면서 결국은 대구의 공격이 위력을 떨치지 못했고요. 이런 흐름에서 서울이 추가골까지 넣었습니다. 32분에 나상호가 권완규 헤더가 골대 맞고 나온 걸 침착하게 밀어 넣었습니다.
나상호는 두 경기 연속골이자 올 시즌 3골, 지금 153분당 한 골 넣고 있는데요. 지난해 324분당 한 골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페이스가 좋습니다.
그러네요.
팔로세비치 페이스도 좋습니다. 41분에 프리킥으로 추가골 넣었는데요. 예, 서울이 전반에 3골을 넣은 건 2017년 10월 울산전 이후 5년 6개월 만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서울이 유리한 상황에서 후반에 한찬희, 황현수, 김신진, 한승규 등등을 투입하면서 적절히 체력을 안배했고요. 대구는 뭐 전반 30분에 세라토 빼고 뭐 하프타임에 이진용 빼고 일찌감치 변화를 줬지만 잘 먹히지 않았습니다. 백종범의 7선방도 대구로선 아쉬웠을 대목입니다. KOM은 오스영, 오스마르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중미로 투입돼서 12개 인터셉트, 탈압박 4개, 수비 보호 역할뿐만 아니고 상대가 까다로운 플레이 일을 펼쳤습니다. 또 다른 KOM은 임영웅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시축을 하고 공연을 해서 좀 많은 관중을 몰고 왔다는 점, 뭐 네, 슈퍼볼 하프타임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다는 점, 그리고 하프타임 때 일단 축구화를 신어서 예, 공연 때 잔디 보호에 신경 썼다는 점에서 KOM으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슈퍼볼 하프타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세 번째 경기는 포항 광주전입니다. 포항이 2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각기동이 정효신을 잡았습니다. 이 K리그를 대표하는 두 명장의 대결, 기대만큼이나 볼거리가 많았다. 아주 재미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일단 라인업부터 보면은 포항은 징계에서 돌아온 하창래가 복귀를 했고요. 김인성이 시즌 처음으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네.
윤재훈이 22세 카드로 기용됐고요. 광주는 예상대로 아사니가 돌아왔고 정호연이 선발 라인업에 복귀를 했습니다. 제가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렸죠. 김기동 감독은 순간적인 변화로 상황을 바꾸는데 능한 감독이고 이정효 감독은 뚝심 있게 자신의 스타일을 관철시키는 스타일이라고 그 특징이 고스란히 나온 경기였습니다.
음.
전반 광주의 흐름이었습니다. 포항이 라인을 올려서 압박 강도를 높이면서 초반 빌드업에 다소 어려움을 겪었지만 기어코 풀고 나왔어요. 점유율을 높이면서 기회를 노렸지만 결정적인 기회는 잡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김기동 감독의 1차 묘수가 숨어 있었는데 광주의 공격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사이드에서 형태를 만들어서 중앙으로 이동해 기회를 만들거든요.
음. 네.
일대 풀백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좌우 윙어로 하여금 이민규 두현석의 공격 가담을 제어시키면서 공격을 반감시켰어요. 광주가 전반 57%에 달하는 볼을 갖지만 슈팅 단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광주가 골을 만들기 위해서 전진할 때 숫자를 확 늘리고 빠른 트랜지션으로 수비할 때 숫자를 많이 가져가는 스타일인데 그럼 체력 부담이 클 수밖에 없잖아요.
음.
김기동 감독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후반 승부수를 띄웁니다. 고영준을 투입하죠. 상대 포백을 흔들기 위해서 택했던 방법이 뭐냐? 좌우로 크게 전환을 하는 거예요.
음.
가운데서 침투하면서 마무리를 하겠다. 이런 형태였는데 이 과정에서 골이 나옵니다. 후반 2분 고영준, 12분 백성동이 마무리를 합니다. 전환에서 김종우의 역할이 참 좋았고요. 참 김기동 감독 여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변화로 흐름을 가져오는 힘이 상당하거든요. 올해 포항이 기록한 골이 10골인데 그중 6골이 교체 투입한 선수가 넣은 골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날 김기동 감독 후반에 제카, 이호재를 좌우에 두는 수까지 쓰면서 이정효 감독을 좌절케 했습니다.
광주는 특유의 경기를 했지만 마무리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고요. 아사니가 너무 좀 볼을 끌면서 템포를 끊어먹는 그 모습이 좀 많이 보였고 말씀드린 대로 풀백 지원이 안 되면서 경기가 잘 안 풀렸습니다. 이럴 때는 좀 가운데서 힘을 줘야 되는데 양 팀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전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산드로는 팀적으로 좋은 선수긴 한데 한 방이 부족하잖아요. 반면 포항의 제카는 확실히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힘이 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두 골이 모두 제카가 뭐 한 골은 도움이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제카가 만들어냈잖아요.
네.
그래서 KOM으로 꼽고 싶습니다. 포항 6경기 무패, 여기 하창래 그랜트 콤비의 복귀와 함께 무실점이라는 최고의 결과를 얻었고요. 광주는 포항을 상대로도 물러섬 없는 경기를 하긴 했지만 골을 넣으면 승리, 그렇지 않은 패배라는 이 공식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는 점에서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9일로 가보겠습니다. 수앱과 대전전, 수앱이 5대 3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수원FC가 돌아왔습니다. 수원FC가 가장 수원FC다운 경기력으로 수원FC다운 스코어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김도윤 감독 이날 수비도 수비지만 득점이 터지지 않는 것에 대한 상당히 아쉬움을 드러냈고 공격적인 4-3-3 라인업을 들고 나왔는데 잘 맞아떨어졌어요. 신세계 이재성 센터백에 윤빛가람을 한 단계 올려서 박주호 무릴로와 이 역삼각형 형태의 허리진을 구성했거든요. 대전은 오재석이 왼쪽, 이현식을 오른쪽에 둔 게 변화였고 특유의 변형 3백을 중심으로 한 3-4-3 카드를 내세웠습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시원하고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대전 이른 시간에 골을 넣죠. 전반 4분 이현식이 진짜 원더골, 왼발 빡! 이걸 선제골을 넣습니다. 38분에는 티아고가 이 노동건의 아쉬운 판단이 겹치긴 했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이 수비가 붙는 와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마무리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수원FC는 두 골을 내주기는 했지만 공격적인 전개 장면에서 확실히 예전 경기보다 나아진 모습이었다는 게 유효 슈팅이 전반에만 4개였어요. 기록 보니까 수원FC가 5라운드까지 유효 슈팅이 12개, 그러니까 경기당 2.4개가 토탈인데 전반에만 4개 날렸다는 것. 그 경기력적으로 굉장히 좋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살아난 공격 시퀀스는 후반 빛을 발휘합니다. 후반 11분 라스의 패스를 받은 이용이 강력한 오른발 슛으로 포문을 열죠.
뭐 7년 만에 골인가 아마 그렇다고 그럽니다.
예.
예.
사실 개인적으로는 앞서 이 대전이 전병관의 골대를 맞는 슛 그리고 김인균의 오른쪽을 살짝 벗어나는 슛이 들어갔더라면 대전의 승으로 게임이 끝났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위기를 넘기고 온 찬스를 살리면서 흐름을 수원FC가 찾았고요. 물론 4분 뒤 역습에서 티아고가 두 번째 골을 넣으면서 다시 두 골 차로 벌리지만 수원FC의 공격에 물꼬가 트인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 흐름을 찾고 끝날 것 같지 않은 분위기를 만들었죠. 실제 20분 라스가 시즌 첫 골로 추격을 만들고요. 24분 조유민의 핸드볼로 얻은 페널티킥을 라스가 성공시키면서 동점골을 만듭니다. 후반 30분 이날 경기의 결정적인 분수령이 되는 이 안톤 선수의 파울, 정동호 선수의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라스가 단독으로 나가고 있는데 안톤이 잡아채면서 퇴장을 당하죠. 경기 후 통화를 했던 이민성 감독은 그냥 놔뒀으면 먹고 우리가 쫓아갈 수 있었는데 하는 좀 안타까움을 드러내긴 했지만 그러니까요.
근데 수비수 본능이니까. 네, 예.
어쨌든 이 퇴장 효과로 수원FC가 공격적으로 더욱 불을 뿜고 후반 35분 이광혁의 크로스를 받은 윤빛가람이 절묘한 헤더 로 역전골이자 결승골, 그리고 수원FC 데뷔골을 뽑아냅니다.
아, 너무 잘했어요. 헤더.
42분 무릴로가 추가골까지 넣으면서 승부의 쐐기를 박습니다. 수원FC는 역시 라스가 살아야 되는 팀이라는 게 라스가 중앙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니까 팀 공격 전체가 사는 모습 보여줬고요.
음.
흐름에 워낙 민감한 선수잖아요. 이날 두 골을 만들어낸 게 향후 시즌에 큰 호재가 될 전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KUM 저는 이용에게 주고 싶습니다. 중요한 선제골 그리고 도움까지 만들어냈고요. 키패스 2개, 크로스 2개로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음.
이용이 작년에 비해서 몸 상태가 대단히 좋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앞으로도 기대를 걸만하고요. 대전은 좋은 경기를 하고도 후반 무너지면서 시즌 첫 패를 허용했습니다. 불안했던 수비가 결국 무너져 버렸고요. 허리 쪽 미스가 좀 있었어요. 사실 잘 나가던 이 승격팀들이 첫 패를 하고 반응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순항하던 대전이 이 고비를 어떻게 넘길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전북 인천전입니다. 전북이 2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전북이 일단 한숨을 돌렸습니다. 일단이라는 표현을 쓴 거는 여전히 경기장 안팎에서 살얼음판을 걷고 있기 때문인데요. 승리했지만 선수단 활짝 웃지 못했고요. 팬들도 큰 박수를 보내지 못했습니다. 2연패에 빠졌던 만큼 김상식 감독 큰 폭의 변화를 줬는데요. 3백 카드를 꺼냈습니다. 수비 안정화를 위한 선택이었는데 김건웅이 가운데 구자룡이 모처럼 선발로 나섰습니다. 쓰리톱은 한교원, 이민혁이 우선 나서고요. 이동준, 송민규를 벤치에 앉혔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겠어요.
음, 음.
후반에 승부를 걸겠다는 포석이었죠.
네.
인천은 오반석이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고요. 김준엽, 문지환이 허리진에 자리했습니다. 감기가 있었다는 제르소는 벤치에서 출발을 했고요. 전반은 말 그대로 하품나는 경기였습니다. 이 뭐 양팀 합쳐서 슈팅이 4개밖에 없었고요. <laughs> 서로 내려서서 안 먹겠다에 초점을 맞췄고 뭐 유의미한 공격 작업이 거의 없었어요.
맞아요.
여기 인천의 응원 소리는 컸죠. 김상식, 허병길 나가 외침 소리는 컸죠. 앰프 사운드까지 들렸죠. 대단히 혼란스러운 전반전이었습니다. 후반 전북이 예상대로 승부수를 띄웁니다. 하파실바, 이동준, 송민규를 동시에 투입해줘. 확실히 이 선수, 세 선수가 들어가니까 공격에 좀 무게가 실렸고요.
음.
전북은 결국 두 골을 만들어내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후반 12분 김동민의 킥을 아마노가 가로채 침착한 오른발로 선제골이자 결승골을 만들어냈고요. 후반 43분 하파실바가 류재문의 패스를 받아 골키퍼 맞선 상황에서 침착한 마무리로 역시 데뷔골을 만들어내죠. 두 선수 모두 전북의 데뷔골이었습니다.
오, 네.
결정력 차이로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여전히 전북의 공격 시퀀스는 아쉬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일단 이날 슈팅이 총 5개밖에 안 됩니다. 이것이 모두 유효 슈팅이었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 있고 집중력이 있었다는 얘기지만 공격수들의 슈팅이 딱 한 개밖에 없다. 하파실바의 득점을 만든 슈팅밖에 없었다는 건 상당히 아쉬운 대목인데 그만큼 공격 쪽에서 어떤 패턴이나 약속된 움직임으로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보다 공격적으로 나가야 되는 아마노가 전형상 그리고 팀 사정상 중앙 미드필더의 선탓도 있긴 하지만 전개 장면에서 측면 1대1에 의존하는 부분이 계속 보인다는 거 좀 아쉽고, 그나마 호재라고 한다면 의도대로 수비 쪽에 좀 안정감이 생겼다는 겁니다. 경태욱이 빠진 게 좀 의아했는데 구자룡이 그 자리에 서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KOM으로 하고 싶습니다. 제르소를 잘 막아냈습니다. 인천은 3경기 연속 무승에 빠졌는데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답답한 건 3경기 연속 무득점이라는 건데 에르난데스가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물론 전방에 아쉬운 것도 있지만 신진호의 지배력이 포항 시절만 못하다는 게 계속 눈에 띕니다. 이날은 수비가 좀 문지현까지 파트너로 붙였는데도 뭐 관여도나 공격 기여도가 떨어진 모습이거든요. 인천의 고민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강원과 제주전, 제주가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네, 제주가 6수 만에 첫 승을 신고를 했습니다.
네.
승리 후에서야 이제 비로소 남길 감독이 웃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1승이 정말 어렵구나 다시 한번 느꼈을 것 같습니다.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선 제주는 경기 전에 두 측면 수비수죠. 안현범과 안태현이 나란히 부상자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구슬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기존에 뭐 이창민, 임채민, 최영준, 정훈, 진성욱, 그리고 연재훈, 뭐 전성진, 뭐 많습니다. <laughs> 너무 많아갖고, 네. 이 선수들까지 포함되면서 훈련을 필드 플레이어로 16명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1대 11 미니게임도 하지 못하는 그런 사이즈였는데 어떻게든 선발 라인업은 꾸렸지만 백업을 보면 김대환, 지상욱, 곽승민과 같은 신인 선수들이 대거 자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 벤치는 아마도 선발진 중에 한 명이라도 부상을 당하면 어쩌나 아마 조마조마하게 지켜봤을 텐데요. 제주 입장에선 다행히도 이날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강원은 지난 두 경기와 다르게 김대원 디노 카드를 먼저 꺼냈습니다. 공격진의 선발과 교체 자리만 바꾸는 변화를 준 건데요. 공격진의 움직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디노가 머리로 떨궈준 공을 양현준이 위협적인 슛으로 연결하는 장면도 나왔고요. 김대원의 발끝에서 찬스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전반을 0대 0으로 마치고 후반에 들어서는 이제 임창우가 문전 앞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잡는데요. 이 슛이 김동준의 팔도 아니고 가슴에 맞고 골라인으로 넘어갑니다. 김동준은 선방 3개, 뭐 아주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하나같이 결정적인 선방을 보였습니다.
진짜
정말 좋은 골키퍼라는 생각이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들었고요.
맞습니다.
제주는 끌려가는 분위기였는데 이 선방을 통해서 버틸 수 있었고, 최용수 감독은 후반 14분 만에 양현준, 김진호 불러들이고 오른쪽 라인을 싹 갈아 끼우면서 뭔가 득점을 노렸었는데요. 결국은 제주 골문을 열지 못하고 그러다가 결국 제주에게 한 방을 허용을 했습니다. 주인공은 서진수였습니다. 후반 8분에 한종무와 교체돼 들어갔는데요. 30분 골문 구석을 찌르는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오늘의 KOM을 하겠습니다. 서진수가 지난해 전역 후에 8경기에서 4골, 놀라운 모습을 조금 보여줬고요. 지난 동계 때도 가벼운 몸놀림 보여주면서 제르소 자리를 대신할 차기 에이스라고 좀 찜을 당했었는데 초반 5경기에서는 살짝 기대를 못 미쳤습니다. 근데 이날 이 한 방으로 부담을 어느 정도 떨쳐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주장 완장을 찬 구자철도 좋았습니다. 팀 내 최다 슛, 최다 패스, 그리고 공중볼 경합 성공 횟수 2위, 이렇게 몸을 던지는 어떤 베테랑의 표본을 보여줬다고 보여집니다.
자, 6라운드 리뷰해봤습니다. 저희는 7라운드 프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